자연은 살리고 사람을 죽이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laughs> 야, 이 나무까지 심어버렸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아, 참 스트레스다. 반갑습니다. 하수아비입니다. 마이크 잘 들어가죠? 예. 아, 예. 일단은 입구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서 사람이 통행이 되도록 만들었고, 이쪽을 보시면 지금 이제 손님들이 주차를 하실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주차를 지금 펜스 앞쪽에다가 임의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불편한 상황인데, 오, 자, 손님이 오셨네요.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갑자기 주차 요원이 필요하게 돼가지고 주차 요원을 두고 있어요 지금. 뭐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뭘 도와줘 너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주차 요원을 급하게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주차 단속을 하면서 교통방해를 하면 안 되니까, 예, 그렇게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더 재밌는 상황이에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저는 이분이 이걸 도대체 막아서 뭘 하실까? 이게 이분이 이 산 주인이에요. 이 산이 개발 제한 구역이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땅이거든요. 근데 이 펜스를 막으시니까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아, 이분의 목적이 내가 뭔지 드디어 알았습니다. 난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은 환경운동가야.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나무를 심었습니다. 아마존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다 지금 아스팔트를 까 뒤집어 가지고 흙을 붓고 나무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분이 뭐 하시려고 했나 했더니 이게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이게 우리를 죽이고 지구를 살리려고 이렇게 나무를 심고 계시더라고요. 야, 참, 자연은 살리고 사람을 죽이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laughs> 야, 이 나무까지 심어버렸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아, 참 스트레스다. 참 답이 없습니다. 예. 아스팔트를 다 까내신 것 같아요. 이 포장을 다 까내시고 이렇게 막 흙을 묻어가지고 나무를 심으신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뭐. 아, 그리고 참 이쪽을 도로로 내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십 년 이상의 이 소나무들이 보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쭉 있어서 이것도 또 함부로 이게 이십 년 이상 된 그 뭐라 그러지? 나무 수목을 건드릴 수가 없대요. 그래서 뭐 도로를 넓힐 수가 없는 상황이고, 사실 여기를 도로로 만들라 그래도 또 비용이 아, 뭐 만만치는 않죠. 그래도 다행히 말씀드렸지만 <laughs> 길이 운치가 있고, 아니 또 나무를 심으니까 그래도 이게 조경이 좋네. 기왕이면 좀 비싼 것 좀 심어주지. 얄쌍한 거 심어가지고 조금 멋이 안 나긴 하지만, 네, 뭐 그런 대로 봐줄 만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묘지가 하나 있어요. 예, 제 묘지는 아니고, 어, 저는 살아있으니까요. 여기 그 이 전부터 요 일대 이제 여기 시골 분들이 묘지를 하나 해놓은 게 있는데, 이거 묘지를 지금 이렇게 다 덮어버리셨네. 이거 좀 있으면 추석 때 성묘하러 오실 텐데, 이거 매년 오시거든요. 추석이랑 설날 때 성묘를 하러 매번 오시는데, 어, 이거 추석 때 좀 봐야겠다. 이렇게 이거 고의적으로 지금 완전 묻어버리신 것 같아요. 봐봐요, 한번. 한번 비춰주세요.
자, 여기가 지금 이 파란색으로 지금 묻혀 있는 게 묘지거든요. 고의적으로 지금 수풀을 덮어버리신 거 보이시죠? 어, 여기 이렇게 하면 안 될 텐데, 이거. 이게 묘지는 분묘기지권이 있어가지고 이십 년 이상 된 묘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함부로 덮어버리거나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일단 뭐 흙으로 덮진 않았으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분이 어떻게 성묘를 지내시지? 어, 이상한 상황이네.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이쪽에서 오니까 훨씬 잘 보이네요. 일단 여기 보시면 경계를 이렇게, 이렇게 경계를 일부러 이렇게 묘목으로 막아놓고, 명목상으로 이제 저렇게 큰 나무를 한 두세 개 딱 저 입구에만 심어 놓은 거야. 못 건드리게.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이 펜스의 목적도 어, 본인들의 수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막은 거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거든요. 어, 잘하시는 분이네요. 그래서 펜스를 이렇게 막아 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원래 쓰레기터도 저쪽에 있었는데 뒤에 있거든요, 쓰레기터가. 근데 지금 쓰레기장을 못 쓰게 돼가지고 급한 대로 일단 여기다 쌓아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당연히, 어, 이거 쓰레기차는 어떻게 오지 참? 야, 쓰레기차도 못 오네? 아, 쓰레기도 그럼 입구까지 갖다 놔야 되네 지금? 야, 그렇구나. 어, 이 직원들이 얘기를 안 해서 몰랐어요. 근데 보시면 원래 저희가 쓰레기차가 일로 들어와서 이 쓰레기들을 회수를 해서 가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입구가 막혀 있기 때문에 쓰레기차가 들어오지 못할 거고, 그러면 또 직원들이 이거를 다 일일이, 아, 그래서 이거 구루마를 얘들이 갖다 놨네. 이걸 여기다 실어가지고 갖다 놓으려고. 아, 야, 진짜 너무하다. 아, 참. 들어가 봅시다 한번. 우리도 우린데 타일집 사장님은 아예 들어오는 길이 막혔어. 도보로도 못 가. 그래서 일로 오셔야 돼. 우리 매장을 돌아가지고, 원래 우리가 이제 보시면 애견들이 이렇게 있죠. 보여주세요, 여기 한번. 자, 애견들이 이렇게 뛰어노는 데기 때문에 다 막아놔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살짝 열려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쪽으로 들어가 보세요. 이 타일집을 출근하려면 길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타일집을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펜스로 이렇게 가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임시 펜스를 쳐놨어요. 그래서 지나가실 때만 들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지고 다시 닫고, 강아지들이 뒤로 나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건지 도대체. 그래서 이분들은 출근할 때 지금 일로 다녀야 돼. 이 타일집은. 여기 진짜 여기 좀 있으면 문 닫게 생겼어요. 어, 우리도 우리인데 여기 심각합니다 지금. 아니, 타일이 지금 이렇게 쌓여 있어요. 타일이 지금 이렇게 쌓여 있는데 재고가 이걸 팔아도 밖에 <laughs> 팔 수가 없는 거야. 이걸 밖에 내놓을 수가 있어야 파는데 이게 판매돼도 지금 팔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미 대부분이 발주를 받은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진짜 발 동동 구르는 상황이에요.
Throw the stars on the floor, walk the golden mile.
뭐 하나만 갖고 오면 하나 있어. 아, 두 개 갖고 와라. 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하수아비는 마음이 아프다.
사람이 많이 줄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아. 자, 막간 광고입니다. 막간 광고예요. 예, 유료 광고는 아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유리 자동문을 저희가 야외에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살짝 밀어주면 자동으로 닫히는. 예. 혹시 이런 유리문이 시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예, 저희가 요거 직접 시공한 거예요. 연락 주시면은 남성기업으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다음 주에는 이제 일단 법적인 조치는 할 수 있는 건 저희가 좀 진행 중이고요. 뭐 이제 경찰 고발이나 뭐 시청에 이제 요청하는 거나 행정을 요청하는 거나 이런 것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 주에는 이 산주인분 한번 만나 뵈려고 해요. 그래서 도대체 원하시는 게 뭔지, 정말 그냥 지구의 환경보호를 위해서 나무를 심으시는 건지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바가 있다면 원만하게 좀 해결을 하는 거를 목표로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유튜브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매장이 공교롭게 매출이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 뭐 직원들하고 좀 의아한데 우리 구독 브로분들께서 찾아주시는 거라면 제가 진심으로 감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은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해결 과정을 한번 영상에 좀 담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